안녕하세요. 블로거이자 유명인 명언 유튜버인 일상입니다. 재담꾼 기질이 넘쳐 황구라라 불리우는 소설가 황석영의 명언을 정리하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명언은 삶에는 실망과 환멸이 더 많을 수도 있지만 하고 싶은 일을 신나게 해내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태어난 이유이기도 하다입니다. 주위 사람들은 소설가 황석영이 소설가가 되리라 예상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황석영은 그들이 모르는 상황에서 소설가의 꿈을 키워갔습니다. 신나게 쓰는 일을 하고 싶었을까요? 하고 싶은 일을 신나게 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태어난 이유입니다. 다시 한번 봐도 인생의 진로에 대한 명쾌한 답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것조차 쉽지 않습니다. 두 번째 명언은 너를 비난하는 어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네가 다른 어떤 일을 더 잘하게 될지 아직 모르기 때문이다입니다. 시청자분들 중 부모이신 분들은 부모가 되어보니 어떠하신가요? 부모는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부모는 어느 정도 성장한 아이들과 어려움을 공유하고 함께 해결해 나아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부모가 완벽하다는 생각은 아이들을 조정하려는 의도로 연결됩니다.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는 아이들이 하고 싶어하는 것을 하도록 어느 정도의 자유를 주어야 합니다. 세 번째 명언은 글이 백이면 궁둥이가 육십을 쓰고 나머지 사십 가운데 이십은 손이 쓰고 또 그 남은 이십 가운데 십은 우연이고 남은 십은 재능이라고 할 수 있지. 일단 앉아서 작업하는 것이. 토지를 쓰신 소설가 박경리는 토지를 쓰는 동안 골방에서 갇혀 글쓰기를 했습니다. 소설가 이외수도 그러했습니다. 단지 소설 쓰기만 그러하지는 않습니다. 공부 등 이 세상 많은 일들이 성과를 이루려면 집중력과 몰입이 필요합니다. 운동도 당연히 많은 시간을 코트에서 보내는 사람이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황석영 명언을 텍스트로 읽으시려면 네이버에서 황석영 명언이라고 치시고 일상 또는 리얼북 앤드 에스테이트가 작성한 블로그 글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